위험물 기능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문제 족집게 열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탄산칼륨을 첨가한 물소화기의 일종으로 한랭지에서도 보온 조치가 필요 없는 소화기는 무엇인지 쓰시오. 정답 강화액 소화기. 이 번 지정수량이 사천 리터이며 제삼 석유류이고 이가 알코올인 물질을 쓰시오. 정답 에틸렌 글리콜. 에틸렌 글리콜 화학식은 탄소 한 개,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 수소 한 개, 탄소 한 개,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 수소 한 개. 삼 번 제사류 위험물과 혼재 가능한 위험물을 쓰시오. 정답 제이류 위험물, 제삼류 위험물, 제오류 위험물. 사 번 다음 아래의 위험물은 증기가 공기보다 몇 배 무거운지 각각 쓰시오. 단 공기의 평균 분자량 이십팔 점 팔사. 자, 일 번 스틸렌. 자, 정답 스틸렌 분자량은 백사로 백사 나누기 이십팔 점 팔사는 삼 점 육일 배. 이 번 아세톤. 정답 아세톤 분자량은 오십팔로 오십팔 나누기 이십팔 점 팔사 하면 이 점 영일 배. 삼 번 니트로벤젠. 정답 니트로벤젠 분자량은 백이십삼으로 백이십삼 나누기 이십팔 점 팔사 하면 사 점 이육 배. 사 번 에틸알코올. 에틸알코올. 자, 정답 에틸알코올 분자량은 사십육으로 사십육 나누기 이십팔 점 팔사는 일 점 육영 배. 여러분들 사 번은 틀리기 쉬우므로 확실히 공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 번 다음 아래에서 설명하는 물질에 대해 각각 답하시오. 일 번 융점이 십육 점 칠 도씨이며 강한 자극성의 냄새와 신맛을 가진, 가진 무색투명한 액체이고 겨울철에는 고화하는 물질이다. 자, 일 번 융점이 십육 점 칠 도씨이며 강한 자극성의 냄새와 신맛을 가진 무색투명한 액체이고 겨울철에는 고화하는 물질이다. 정답 초산. 초산 화학식은 탄소 한 개, 수소 세 개, 탄소 한 개, 산소 한 개, 산소 한 개, 수소 한 개. 이 번 인화점 칠십 도씨, 발화점 오백삼십팔 도씨이며 무색 또는 담황색의 특이한 아민 같은 냄새가 있는 기름상의 액체로서 공기 중에서 적갈색으로 변하는 물질이다. 정답 아닐린. 아닐린 화학식은 탄소 여섯 개, 수소 다섯 개, 질소 한 개, 수소 두 개. 삼 번 인화점이 영하 삼십 도씨이며 물보다 무겁고 물에 녹기 어려우므로 용기 또는 탱크 등의 저장실 공간 용적에 불활성 가스를 봉입하거나 물을 채운 수조 탱크 중에 저장하면 안전한 물질이다. 정답 이황화 탄소. 이황화 탄소 화학식은 탄소 한 개, 황 두 개. 육 번 다음 보기의 위험물을 지정 수량이 큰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보기 철분, 황화린, 아염소산 염류, 중크롬산 염류, 요드산 염류. 정답 중크롬산 염류, 철분, 요드산 염류, 황화린, 아염소산 염류. 다시 한번 중크롬산 염류, 철분, 요드산 염류, 황화린, 아염소산 염류. 참고로 중크롬산 염류 지정수량은 천 킬로그램, 철분은 오백 킬로그램, 요드산 염류는 삼백 킬로그램, 황화린 백 킬로그램, 아염소산 염류 오십 킬로그램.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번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옥내에서 지정 수량이 몇 배 이상을 취급하는 일반 취급소에 설치하는지 쓰시오. 정답 백 배 이상. 백 배 이상. 팔 번 다음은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지하 탱크 저장소, 지하 저장 탱크의 압력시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빈칸을 채우시오. 지하 탱크 저장소, 지하 저장 탱크의 압력시험 기준에서 압력 탱크는 최대 상용 압력, 정답 일 점 오 배의 압력으로 압력 탱크 외의 탱크는 정답 칠십 킬로파스칼의 압력으로 각각 정답 십 분간 수압 시험을 실시하여 새거나 변형되지 아니하여야 한다. 일 번 정답 일 점 오, 이 번 정답 칠십, 삼 번 정답 십. 구 번 탄화칼슘 연소 시 반응식을 쓰고 이때 발생하는 기체를 쓰시오. 정답 반응식은 탄화칼슘과 산소가 반응하면 산화칼슘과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반응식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발생하는 기체는 정답 탄산가스입니다. 탄산가스. 정답 정확하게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십 번 유기과산화물을 옥내 저장소에 저장하기 위하여 창고를 신축하려고 할 때 이때 하나의 저장 창고의 바닥 면적은 몇 제곱미터인지 쓰시오. 정답 천 제곱미터 이하. 천 제곱미터 이하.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위험물 기능사 실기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족집게 열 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